혼자사는 호랑이. 와.
무서워.
뽀로로야 안녕.
무서워요.
아기 상어야 안녕. 너도 책 보러 왔구나. 응, 나도 책 보러 왔어. 재미나게 같이 보자. 응, 그래, 같이 보자.
호랑이 한 마리가 숲속을 어슬렁어슬렁. 호랑이는
무서워요. 호랑이 무서워요.
무서워? 괜찮아. 아빠 지켜줄게. 호랑이는 혼자 살아.
왜? 왜 혼자 살아?
혼자 사는 걸 좋아한대, 호랑이는. 나무줄기를 발톱으로 벅벅 긁어 자기 땅을 표시하고는 혼자 살아. 호랑이는 자기 영역을 지키며 살아요. 호랑이는 혼자 사는 동물이에요. 나무나 바위에 발톱으로 자국을 내거나 똥이나 오줌을 묻히는 방법으로
호랑이 안 무서워.
자기만의 영역인 세력권을 표시해요.
호랑이 맘마 떨어져요?
호랑이 무서워.
호랑이 안 무서워?
호랑이는 이 세력권을 지키며 그 안에서 먹이를 잡고 짝짓기를 하며 살아간답니다.
호랑이 안 무서워.
호랑이 안 무서워?
응.
소리 씩씩하네.
응. 나
헉! 노루다! 호랑이가 먹잇감을 발견했어.
노그?
노루.
노리? 호랑이가 봤대?
사슴이랑 비슷하게 생겼어. 잘 봐. 소리 없이 살금살금 다가가서는 노루를 단번에 꽉 물었지.
이게 노르가 뭐지?
이렇게 물었지. 호랑이는 커다란 먹잇감도 혼자서 잡아.
이거.
호랑이는 몰래 다가가 먹잇감을 덮친대. 호랑이가 먹잇감을 발견하면 몸을 웅크리고 먹잇감 가까이 몰래 다가가요. 그러고는 풀쩍 뛰어올라 먹잇감을 덮친 후 뾰족한 송곳니로 목덜미를 물어 단번에 쓰러뜨리지요.
나도 태워줘.
호랑이는 사냥을 잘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10번에서 20번 정도를 해야 한 번 정도 성공을 한답니다. 도현아, 먹잇감을 잡을 때 10번에서 20번 정도 먹잇감을 잡으려고 노력하다가 그 중에 한 번만 먹이를 잡는데.
어? 난 더 많이 해.
마마.
아.
나 마마야.
슬금슬금 낯선 호랑이가 다가오자 날카로운 송곳니를 드러내며 어르렁 어르렁.
마마, 마마. 바바, 바바. 나는 낙서호랑이?
마마야.
처음 본 호랑이. 이거 봐. 앞발을 번쩍 들어 낯선 호랑이를 쫓아내고는 혼자 살아.
차.
너 저리 가! 내 구역에 들어오지 마! 이러는 거야. 여긴 내 땅이야. 하지만 새끼를 기를 때는 혼자가 아니야. 어정어정 아장아장 숲속을 다닐 때에도 새끼 호랑이와 함께 살아요.
새끼
새끼 호랑이가 태어나면 어미 호랑이는 새끼가 다 자랄 때까지 곁에서 돌봐줘요. 새끼들은
어미가예요?
어미의 보살핌을 받으며 쑥쑥 자라지요. 새끼들은 태어난 지 2년 정도가 되면 자신들의 세례권을 찾아 어미 곁을 떠나요. 크면은 엄마 곁을 떠나서 혼자 산대.
사장님.
새끼 호랑이들은. 첨벙첨벙, 첨방첨방 물놀이를 할 때에도 언제나 새끼와 함께 있어. 호랑이는 물을 아주 좋아해요. 호랑이 같은 고양이 동물들은 대부분 물을 싫어하는데 호랑이는 물을 아주 좋아해요. 너비가 약 8km나 되는 강을 단번에 건널 정도로 헤엄도 잘 치고 엄청 멀리 있는데 헤엄을 쳐서 건넌대.
8kg?
날씨가 더울 때는 몸에 물을 푹 담그고 더위를 식히기도 한대.
나도 세워줘. 나는 잠시 진짜 오라니.
맞아. 하지만 새끼들이 무럭무럭 자라 멀리 떠나면 호랑이는 또 다시 혼자 살아.
좋아요. 눌러주세요. 제발! <laughs>